손잡이 뜨기를 할 거예요. 도안 참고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. 6단 마지막까지 끝내는 빼뜨기를 했고요. 빼뜨기를 한 번, 그리고 여기 두 번, 그리고 아랫단에 사슬뜨기 했던 부분까지 해서 세 번 해서 코를 옮겨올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짧은뜨기를 시작을 합니다. 짧은뜨기는 기둥코 하나가 필요하니까 사슬 하나 뜨고요. 짧은뜨기 코를 어디다 넣을 거냐면 여기 요대 여기에다가 시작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짧은뜨기를 총 5번 합니다. 하나, 그 다음에 중간에 한 번, 둘, 셋, 그리고 중간 넷, 그리고 한길긴뜨기 머리 5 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방 요 코너가 돼요. 근데 이 코너가 보시면은 여기 사슬뜨기 했던데, 한길긴뜨기 했던데, 사슬뜨기 했던데 요 세 코를 한 코로 줄여줄 거예요. 근데 실이 두껍기 때문에 이 코, 이 코, 이 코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서 줄이면은 조금 실이 두꺼워서 모양이 미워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요 코는 뜨지 않고 여기랑 여기를 떠서 한 코로 줄일 거예요. 코 줄이는 방법은 먼저 짧은뜨기처럼 시작을 해요. 근데 미완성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요 코로 넘어가서 세 개가 걸려있는 줄을 한꺼번에 뺍니다. 그러면 여기 코랑 여기 코 두 개가 이렇게 한 코로 줄어들어요. 이해가 되시나요? 그리고 또 반대편 여기까지 떴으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또 5번 뜰 거예요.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뜨고 사슬뜨기로 원하는 손잡이 길이만큼 뜹니다.
손잡이가 두 개가 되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뜨는 길이랑 요 반대편 길이랑 같아야 돼요. 그래서 사슬뜨기 20개를 했으면 저 반대편에도 20개를 꼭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연결을 할 건데 어디에다 할 거냐면 지금 위치가 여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 끝냈던 요 대를 기준으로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서 가방끈을 연결합니다. 이렇게. 또 짧은뜨기 5개를 할 거예요. 지금 하나 했고요. 2개, 3개, 넷, 다섯. 또 코너가 왔어요. 여기처럼 줄여줄 거예요. 요 코와 요 코를 줄일 거예요. 요거는 무시할게요. 짧은뜨기처럼 떠서 미완성인 상태에서 다음 코에 넣은 다음에 하나, 둘, 셋, 세 개를 한꺼번에 뜹니다. 그러면 요 코너가 두 코가 이 무시한 코 빼고 요 두 코가 한 코로 줄어들었어요. 그리고 짧은뜨기 또 5개 할 거예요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했죠. 그럼 반대편에 손잡이 했던 것만큼 또 사슬뜨기를 뜰 거예요. 여기 사슬을 50개 했다. 그럼 여기가 50개고요. 여기 10번만 했어요. 그럼 여기도 10번 하셔야 돼요. 그래야 길이가 같아져요. 이렇게 보시고 마지막 우리가 이제 지금 처음 시작했던 첫 코 있지요? 여기에다가 빼뜨기를 하면서 손잡이를 연결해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. 실 이렇게 쭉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가방이 이렇게 되었어요. 손잡이가. 이 실은 돗바늘을 이용해서 이 뒤쪽으로 보이지 않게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